와. 우와. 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5학년 정유진입니다. 오늘 페빌님에게 종이접기 과외 배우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, 페빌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를 모시고 같이 종이접기 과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들어 볼 것은 중급 종이 로봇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확접기 블럭이 필요합니다. 블럭을 꺼내주세요. 자, 그러면은 블럭이 준비되었으니까 다음은 뼈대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뼈대. 또 잡고 하나 둘 반으로 잡고 가위 배를 뺀 거 가운데 자르고 배 있잖아. 하나 둘 좀 더 벌려. 이렇게 넣잖아. 그러면은 여기 틈새, 아주 작은 틈새가 있는데 얘가 더 깊숙이 들어가죠.
어,
이렇게 하면 좀 더 이렇게 더 깊숙이 들어갔지.
네.
꿀뚜껑 잡아봐. 그 다음에 여기 밀어봐. 이걸로 하면 잘 밀어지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봐. 잡아봐. 좀 더 아래, 좀 더 아래. 찝어. 이렇게 해서 뼈대.
그럼 그 마트에서 이것도 다 팔아요?
아니, 그냥 홍대 가서 사는 거야. 거기 그런 데서 팔아. 보물창고 막 이런 데 있는데 그 막 잡화상점이라고 해야 되나? 잔뜩 막 잡다한 거 다 갖다 놓고 파는데 그런 데 하나씩 있잖아. 거기서 의료용 코너 가면은 <laughs> 의료용 코너 있더라.
이름이요?
핀셋 가위 아니면은 needle holder. Needle이 바늘이잖아.
네.
홀더가 고정하는 거. 그러니까 바늘 고정하는 거. 의료용 아니면은 핀셋 가위 뭐 공장용. 맞아. 그렇게 가위 끝부분을 써. 또 뭐 추가하고 싶은 거 있으면 뭐 의견 아무거나.
그냥 칼에다가 망토에다가 스커트 그다음에
그다음에 칼, 망토, 스커트 펴.
네.
와서 여기.
얘를 이렇게 넣고 왼팔 오른팔 잘 어깨가 뾰족하게 뾰족하게 하자. 뾰족하게. 아씨, 너무 뾰족. 칼날 만들 줄 알지? 정성 들여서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.
와, 감사합니다. 페빌님 뵈서 신기했고 같이 종이로봇 만들어서 너무 좋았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늘 즐거웠어요.